그 다음에 이 단어는 많이 변형이 돼서 오늘날의 스펠링의 모습으로 설명할게요. 자, 엠비나 엠피는 both, 둘의 뜻을 갖고 있고 얘가 꼭 추측하다, guess하고 좀 비슷하죠. 그러니까 두 쪽으로 추측이 되는 거예요. 좋다는지 싫다는지 두 쪽으로 추측이 된다. 그래서 ambiguous는 애매모호한. 내비게이션 할 때 이 navigate입니다. 내비게이션의 동사죠. 원래 네이비, 해군에서 왔어요. 그래서 항해하다의 뜻을 갖고 있는데 지금은 자동차 운행에 많이 쓰이는 내비게이션이다 보니까 항해하다 또는 운행하다, 길을 찾다 라는 의미로 쓰겠죠. 자, 그 다음에 prodigal입니다. 자, 이건 단어 스펠링이 너무 많이 바뀌어서 애드립을 칠게요. 자, 프로처럼 뒤지게 돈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처럼 뒤지게 쓰는, 그래서 prodigal은 낭비하는, 방탕한. transact와 transaction입니다. 이 동사고 명사겠죠. 이 trans가 교차하는 거죠. 가로질러서 서로 교차하면서 주고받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transact는 거래하다, 명사로 transaction, 그래서 거래 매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alien의 ali하고 ali하고 컴퓨터의 Alt키의 이 alt나 또는 alter는요, other의 뜻을 갖고 있어요. 다른 거죠. 그래서 alien은 나와 다른 사람, 그래서 외계인, 외국인이에요. alienate입니다. 자, alien 다른 사람이고 만들다라고 했어요. 딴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같이 있는데 딴 사람으로 소외시킨다는 얘기죠. 그래서 alienate는 소외시키다, 멀리하다. alias입니다. 자, 딴 사람으로서 불려지는 거니까 가명, 별명이겠고, 자, 컴퓨터 Alt키 알죠? Alt 플러스 에프포 하면 컴퓨터의 각 키의 기능이 바뀌어버리죠. 그래서 alter는 바꾸다, 변경하다고. altercation입니다. 자, alter는 다른 거고 이 cation은 call에서 왔어요. 소리치는 거죠. 서로 다른 소리를 내는 거예요. 서로 다르게 막 소리치면서 싸우는 거니까 altercation은 언쟁, 논쟁이고요. alternate, alternative입니다. 이거 다른 것이 하게 하는 거고 다른 것이 하게 하는 건데 두 단어의 차이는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것이 번갈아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번갈아 하다 또는 번갈아 일어나다고. 얘는 둘 중에 하나의 alternative는 이것 말고 저거죠. 그래서 대안, 대체의. 다음은 altruism입니다. alt가 other라고 했고 ism이라는 게 생각 또는 사상이거든요. 다른 사람 중심 사상이니까 altruism은 이타주의고, 그다음에 anniversary 할 때 이 an은요, year를 의미하고 있어요. 해, 일 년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해마다 돌아오는 게 기념일이잖아요. 그래서 annals는 이건 year고 이 복수잖아요. 여러 해죠. 여러 해를 나열해 놓은 연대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annals는 연대기. Anniversary의 이 N과 여기에 있는 N 그리고 이엔엔의 N은요, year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anniversary 하면요, 해마다, verse는 turn이니까 돌아오는 것, 그래서 기념일을 의미하죠. 자, 그 다음에 annual입니다. 이건 year라고 했어요. 해. 그 다음에 형용사인 접미사죠. 해마다 의 그런 뜻에서 매년 한 번 돌아오는 매년의, 연례의. 그 다음에 annuity입니다. 이건 일 년이라고 year라고 했고요. 상태를 나타내는 접미사거든요. 해마다 받는 돈을 의미합니다. 그걸 연금이라고 하죠. 그래서 annuity는 연금이고 biannual입니다. bi가 two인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일 년 연인 year고 그래서 어, 둘 연이니까 두 해죠. 그래서 이 년마다 의. 그 다음에 centennial입니다. 이게 센티미터 할 때 cent거든요. 백을 의미하거든요. 그 백 년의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백 주년의, 백 년의. 자, 그 다음에 perennial입니다. 이 per가 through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건 연, 일 년, 이거 해를 넘어서 쭉 관통하는 거니까, 그죠? 다년생을 지속되는 그런 뜻을 갖겠죠. 아답터라고 하는 이 어댑터죠. 이 어댑터의 동사에 해당하는 adapt의 이 apt, 그리고 apt, apt, apt는요, fit의 뜻을 갖고 있어요. 딱 맞은 또는 적절한인 거죠. 그래서 어댑터라는 것은 구멍에 딱 맞추는 것을 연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어댑터는 연결해 주는 장치 또는 어디 어디에 딱 맞게 하는 거죠. 소설 같은 것을 영화에 딱 맞춰서 글을 써주는 사람, 그리고 각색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각색하는 사람, 그런 뜻도 있겠죠. 그래서 adapt 하면 어디 어디에 딱 맞추다 해서 적응하다, 개조하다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adept입니다. 자, 어디 어디에 딱 맞는 숙련된 사람을 의미해요. 그래서 adept는 능숙한이고 전문가를 의미합니다. 반면에 in이 들어가면 부정형이거든요. 그래서 어디 어디에 딱 맞지 않은 거니까 서투른 부적절한 거고 얘는 능숙한 거고요. 계속해서 아치 할게요. 아치는 다스리다, 룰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자, hierarchy입니다. 지금 다스리는 거고 이거 high 또 비교급으로 보자고요. 높낮이 비교급이니까 지배계층의 높낮이를 의미하죠. 그래서 hierarchy는 계급 위계고 monarch입니다. 이제 모노레일에서처럼 모노는 하나거든요. 혼자 다스리는 거니까 혼자 다스리는 자 군주겠죠. Y가 들어가면 monarchy가 군주제겠죠. 자, 그 다음에 patriarch입니다. 이게 patri는요, parent에서 왔어요. Parent는 부모는 또 아버지에서 어원이 왔기 때문에 아버지가 다스리는 걸 가장이라고 하겠죠. 자, 다음은 오디오 하죠. 비디오의 반대. 비디오는 보는 거, 오디오는 듣는 거죠. 그래서 audible은요, 들을 수 있는 거니까 들리는 거고, audience는 듣는 자니까 청중 관객이겠죠. 자, 그 다음에 audit입니다. 이거 회계 감사인데, 과거 로마 시대에 회계 담당자가 장부를 소리내어 읽어보면, 읽으면 감독관이 그것을 듣는 데에서 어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udit는 감독관이 회계 감사 장부를 읽은 걸 듣다 해서 회계 감사. 보너스는 알죠? 이 보너스 덤이겠죠. 이 보너스와 같이 연결된 단어예요. 그래서 bounty니까 이 보너스로 받는 포상금이겠죠. 이 보너스는 보너스, bounty는 보너스로 받는 포상금. Accident의 이 cide와 그 다음에 coincide의 이 cide, 그 다음에 cascade, cas죠. 이 cas 또는 cad는 전부 다, 아, 그리고 이 cas는 전부 다 fall 또는 happen의 뜻을 갖고 있어요. 떨어지는 거고 얘는 발생하는 건데 이 발생도 그냥 발생하는 게 아니라 우연히 발생하다는 의미죠. 해프닝이잖아요. 그래서 우연히 발생하다는 뜻을 갖고 있죠. 자, 그래서 accident 다 아는 단어잖아요. 우연히 일어나는 사건이잖아요. 사고잖아요. 그래서 accident는 사고 또는 우연이고, 그래서 숙어로 by accident는 우연이라는 뜻을 갖고 있겠죠. 우연히 일어나는 사고니까. 자, 그 다음에 cadence입니다. 자, 이건 떨어진다라고 했어요. 음이 높낮이가 떨어지는 거죠. 비트처럼. 그래서 cadence는 억양, 리듬이고요. 자, 그 다음에 cascade입니다. 이 cas도 fall이고요. 그 다음에 이 cade도 fall이잖아요. 그래서 떨어지고 떨어지는 거니까 폭포죠. 주로 cascade는 작은 폭포를 의미하죠. 자, 그 다음에 casualty입니다. 이건 애드립을 칠게요. 캐주, 저, 개 죽었어. 어, 개 죽음이죠. 어, 개 죽었어. Casualty, 그 사상자, 피해자. 자, 그 다음에 coincide입니다. 자, incident 아시죠? 우리 고등속성보카에서 했어요. 자, accident도 사고죠. 얘는 incident는 사건이죠. 즉 사고라는 것은 주로 부정적이고 우연히 일어나는 사고겠죠. 반면에 incident는 중립적이에요.
Accident는 부정적인 사고를 의미하는 반면에 그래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이죠. 범위가 좀 넓죠. 그래서 incident라는 것은 어, 사건 일이겠죠. 그래서 동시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동시에 일어나다, 일치하다고. 자, 얘의 명사가 coincidence겠죠. 애드립을 치자면 상대의 포카페를 뒤집어 보는 거예요. 몰래 뒤집어. 어, 속이는 거죠. 그래서 속이다. 얘의 명사가 deception이겠죠. 속임, 기만. 자, 그 다음에 emancipate입니다. E는 이엑스의 축약형이 있고 얘는 man은 매니큐어 할 때 이거 man은 손을 의미하거든요. cive는 take라고 그랬어요. 자, 손으로 꽉 잡고 있는 거죠. 손으로 꽉 잡고 있다가 이제 밖으로 놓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emancipate는 해방시키다고. 자, 일 강의 마지막 세 단어입니다. 자, recipient입니다. 자, receive에서 왔어요. 받는 거죠. 그리고 이건 사람을 의미하는 거니까 받는 자예요. Recipient. 그래서 수취인 또는 수령인이겠고. 자, reciprocal입니다. 똑같이 receive에서 왔어요. Receive니까 받는 거죠. 주고 받는 거니까 서로 의지하는 거죠. 그래서 reciprocal은 상호간의. 그죠? 그 다음에 susceptible입니다. 이 sus는 sub의 변형이니까 아래에 있는 거겠죠. 그 다음에 cept는 take, 취하다 또는 잡힌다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어떤 병이나 영향 아래에서 잡히기 쉬운 거죠. 어떤 영향 하에서 잡히기 쉬운. 그래서 민감한, 취약한.